주로 어떤 건축을 지금 설계를 하고 계신 건지 하고, 또 한 가지는 어떻게 수주를 하고 있는 건지 이런 게 되게 궁금해요.
수주 방법
그래서 여기서 잘 말씀하시면 좋은 건축주가 보시고 연락하실 수도 있어요. 네.
좀 생각해보고 잠시만.
예, 예, 좋습니다.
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?
아, 제가 잠깐 멈추겠습니다.
제가 질문을 그걸 해야 되나요? 아니면은 아까처럼 그대로 이거 탄 걸 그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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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하시죠.
아, 그대로 해도 됩니다. 예. 아, 아, 질문하실래요? 다 했다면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얘기를 잘해주셔서 네.
음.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이걸 플레이를 다시 누르면 됩니다.
네, 이야기할게요.
아, 예.
제가 이제 건축사로서는 뭐 이런 이야기 드리지만, 저도 이제 건축을 하는 입장에서는 건축을 이렇게 뭐 제가 그 학교 들어가서 한 지금 삼십 년 넘게 하고 있지만 사실 되게 어렵더라고요. 그리고 처음에는 그 제 친구 이제 전칠상 건축사랑 둘이 앉아서 이런저런 이야기 했는데, 신춘규 건축사님이 있었는데 그분한테 찾아가서 우리 건축을 좀 배우, 배우자 이런 이야기 하니까 좋지 그러더라고요. 항상 그 건축을 하면서 좋았던 게 뭔가 하면 배울 수 있다는 거, 그리고 배우, 배워서 자기가 그 땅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룰 수 있다는 게 참 나는 아직도 저한테는 되게 고, 고맙고, 또 그 제 사무실에서 제가 앉아서 생각할 수 있고 그 시간을 내가 보낼 수 있다는 게 그게 되게 감사하고 있습니다. 건축적 철학이나 이런 것들은 참 그 가지려고 노력은 하는데 항상 담론으로 남더라고요. 그래서 건축 그 안에 있는 그 철학보다는 저는 건축을 바깥에 있는 철학을 좀 많이 알고 싶더라고요. 건축 안에서 담론하는 것보다는. 그래서 저는 요새 좀 이렇게 한자 공부도 좀 하지만 주역이나 그리고 논어나 이런 것들을 좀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 안에 있는, 그 안에서 우리가 건축 담론을 어떻게 끌어올 수 있느냐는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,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잡지를 많이 보고, 어, 거기에 대한 그 지금은 처음에는 잡지 보면서 많이 생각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생각을 먼저 하고 잡지를 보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땅이 어떤 땅이 들어오면 이 땅 안에서 생각을 좀 많이 하고 프로세스를 어느 정도 진행하고 나서 내가 생각한 거하고 유사한 건축을 찾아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를 결론을 내리게 되, 되는 식으로 자꾸만 변해가더라고요. 처음에는 땅을 받으면 잡지부터 먼저 봤는데 어떤 유사한 게 있을까 하는 건데, 지금은 내 생각을 먼저 하고 그, 그 전에는 이제 건축주하고 생각을 좀 공유를 많이 하죠. 건축주하고 생각을 공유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내, 한, 내 생각을 거기에 집어넣고 그 다음에 그 잡지나 이런 것들 유사한 것을 봐서 디테일한 거를 맞춰가는 그런 식으로 제가 그 프로세스를 만들었거든요. 그게 훨씬 더 나한테는 도움이 되고 또 그 접근하는 방법이 훨씬 더 빠르더라고요. 그래서 특별히 뭐 제가 가지고 있는 건축 철학이나 그거는 뭔가 하면 미에 대한 생각을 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아름다움이라는 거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, 그 지적인 아름다움이냐 감성적인 아름다움이냐 두 가지를 놓고 저울질한다고 인간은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석가탑하고 다보탑을 생각해요. 석가탑은 아주 그 지적이고 미니멀한 어떤 그런 아름다움이라면 다보탑은 아주 화려하고 그, 그런 느낌의 어떤 그, 그 미를 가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인간은 감성적인 마음으로 다보탑을 보고 아주 이성적인 마음으로 석가탑을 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느꼈던 게 뭔가 하면 인간의 보는 눈은 두 가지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그 아름다움을 그 건축에 얼마나 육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를 두느냐, 아니면 백 퍼센트를 두느냐, 구십 퍼센트, 십 퍼센트를 두느냐에 따라 그 건축이 변해가더라고요. 그리고 그게 대한 생각도 내가 변해가고. 그래서 늘 생각했던 게 이, 이거를, 이 건물을 이성적으로 그 지을 거냐, 감성적으로 할 거냐를 판단하게 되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그걸, 그 땅을 가지고 최대한 하고 나머지 디테일은 전부 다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을 하고 있거든요. 뭐 곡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개업하고 나서 이천 년에 개업했는데 건축주를 좋은 분을 좀 만나가지고 아직도 연락하고 서로 서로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그, 그분이 또 소개시켜주고 그분이 또 소개시켜주고 아니면 사실 내가 그 이거를 좋은 작품을 남겨가지고 작품을 보고 전화 온 거는 진짜 몇 건 안 되거든요.
아,
그래서 저하고 사귀었던 그 건축주가 사귀, 그 소개시켜주고 소개시켜주고 하는 게 제, 제가 할 수 있는 최, 최대한의 방법이고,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게 뭔가 하면 시공사, 내하고 내가 감리본 현장에 시공사가 나한테 주는 게 있, 있더라고요.
음, 음, 어,
그러니까 저는 사실 솔직히 말하면 시, 시공사 이런 사람들한테 좀 잘해주고 싶고 더 시공하는 데 있어서 쉽게 해주고 싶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접근하는 게 우리가 그 시공사를 대하는 게 물론 뭐 불법을 하라는 뜻은 아니고 그 사람들하고 얼마나 친해질 수 있고 또 협력업체들하고 얼마나 잘할 수 있느냐에 따라 우리가 앞으로 일들이 들어오고 나오고 그런 것들이 좀 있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많이 했습니다.
제일 궁금한 걸 아직 말씀 안 하셨는데 어떤 용도의 건축을 많이 하시는지에 대한 거 예.
아, 아, 예. 제가, 예, 예.
간단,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.
제가 동일 건축 있을 때는 거기는 주거, 주거로 많이 하거든요. 주택공사 출신이고 사장님이. 그래서 그 계획실에 있을 때는 주상복합이나 아파트나 오피스텔을 많이 했고요. 지금은 많이 안 들어와서 다사, 다가구 다세대 뭐 그 호텔 이런 것도 주로 하고 뭐 이런 것도 많이 합니다. <laughs> 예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 한 말씀만.
예, 알겠습니다.
네.
뭐 늘 겪어왔던 일이지만 어려움을 딛고 일어서면 훨씬 더 좋은 날이 올 겁니다. 그리고 우리 강남구 건축사에도 열심히 할 수 있는 <laughs> 계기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그 우리 축구 동호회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오늘 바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뵙고 오늘 저녁에도 한 번 더 볼 생각하니까 너무 행복하고 너무 즐겁고 많은 감정이 <laughs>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도 오늘 촬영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. 아, 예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네.